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자, 오늘 나온 챔피언스 리그 선수들을 살펴보도록 하죠. 자, 니콜라스 쿤 윙스트라이커로 나왔고요. 키가 174, 몸무게 74kg, 왼발잡이, 커난현정 반대발 정확도 보통. 자, 요 친구도 루크본이나 음베모나 약간 그런 수준의 비슷한 선수죠. 걔네들의 약간 너프 버전. 기술도 별로 없네. 자, 아무도 안 쓰겠죠? 자, 근데 플라밍고 강한 압박으로 나왔고요. 키가 186. 키가 186인데 점프력이 조금 낮은 편이네요. 이 정도 키면은 점프력도 많이 높아야 되는데, 자, 볼 뺏기도 좋은 편은 아니고요. 스피드도 그렇다고 빠른 것도 아니고, 아무도 안 쓰겠죠? 자, 그 다음에 카란자, 줄리안 카란자. 박스 안에 여우로 나왔고요. CF 키가 182, 몸무게 75kg, 오른발잡이. 자, 박스 안에 여우인 만큼 헤딩 능력치도 있고, 발로도 넣을 수 있지만 발에 대한 골결이 굉장히 낮습니다. 골결도 낮고 슈퍼 조건가? 슈퍼 조건에 일단은 골결은 후반전에 나오면 올라가긴 합니다. 원패스, 스루패스도 달려있고 공중볼 경합도 있고 헤딩도 있고 원슛도 있고. 자, 그렇게 보면은 일단은 둔탁함만 견딜 수 있다면은 박스 안의 여우는 대부분 둔탁하죠. 발과 머리 모두 노릴 수 있는 그런 재밌는 공격수인 건 맞다. 하지만 능력치가 뭔가 경쟁력이 있어 보이진 않는다. 자, 그 다음에 웨아 공격형 사이드백, 오른쪽 풀백이고요. 키가 183, 몸무게 66kg, 오른발잡이, 커나뉴부터 반대발 정확도 보통. 자, 체력과 스피드 일단 평범하고요. 순발력 괜찮고요. 자, 발밑은 풀백치고 평범하고요. 당연히 둔탁할 수밖에 없습니다. 풀백은 뭐 키가 크면은. 연계 쪽은 슈퍼 똥이고요. 공격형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똥입니다. 그죠? 근데 골결은 또 높아. 수비력도 안 좋고요. 슈퍼 조커긴 한데, 자, 굳이 이 친구는 수비력 때문에라도 쓰기가 조금 아쉽지 않을까. 요즘에 공격형 사이드백이 수비력도 많이 좋게 나오거든요. 근데 얘는 연계가 좋은 것도 아니고 수비력이 좋은 것도 아니다. 아무도 안 쓰겠죠? 자, 그 다음에 미그놀렛, 수비형 골키퍼 키가 193. 자, 능력치는 막아내기 반사신경 둘 다 좀 낮아요. 아무도 안 쓰겠죠? 부스터가 있네. 부스터가 들어오면은 오, 쓸만하네. 부스터 들어오면은 이주 선수 치고는 괜찮은 골키퍼 정도. 충분히 데리고 다닐만 합니다. 근데 부스터가 안 들어오면은 무조건 빼셔야 되고. 미뇰렛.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 제가 추가할 뭐지라. 아이고 미뇰렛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자, 그 다음에 파비앙 루이즈 산소 탱크로 나왔고요. 역시나 파비앙 루이즈는 연계 좋고요. 볼키핑도 볼 간수도 괜찮고요. 다만 얘도 느리고 순발력도 안 좋다. 모드리치, 약간 키 큰 모드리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수비력도 나쁘진 않지만 좋지도 않아요. 평범 이하 수준. 센터 미드필더에 지금 딱 쓰는 게 적합하긴 한데, 얘가 수비력만 조금 더 좋았어도 쓸만은 할 것 같은데, 느리고 수비력도 안 좋고, 그렇다고 뭐 체감이 좋은 것도 아니고, 파비앙 루이즈는 아무도 안 쓸 것 같다. 자, 그 다음에 벤세그히르 산소 탱크로 나왔고요. 얘 뭐야? 수비력도 안 좋고 연계가 좋은 것도 아니고, 이거 뭐 어디다 쓰라고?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체감이 좋은 선수도 아니고 이거 뭔데? 아무도 안 쓰겠죠? 자, 그 다음에 고추? 고추다, 고추. 오르쿤 고추. 자, 이선 침투로 나왔고요. 얘도 수비력은 안 좋아요. 수비력도 안 좋고, 얘도 아무도 안 쓸 것 같은데? 이거 뭐야 이거? 아무도 안 쓰겠죠? 자, 그 다음에 데이비스. 자, 공격형 사이드백으로 나왔고요. 키가 185, 77kg의 왼발잡이 커난이 불안정으로 나왔네. 반대발 정확도 높은. 자, 스피드 일단은 뭐 평범하고요. 요즘 빠른 에픽에 비해, 아니, 빠른 애들이 좀 많기 때문에 제가 평범하다고 얘기했는데 2주 선수 치고는 괜찮은 스피드 같아요. 그죠? 빠른 스피드. 체력 후반전까지 충분히 약간 간당간당하게 뛸 수 있겠다. 간당간당하게 뛸 수 있고요. 역시나 수비력도 안 좋고 크로스도 안 좋고, 와, 뭐 체감이 좋은 편도 아니에요. 얘도 달리기 선수. 제가 제일 싫어하는 유형 중에 하나. 별로. 자, 그 다음에 티아우, 말릭 티아우 빌드업으로 나왔고요. 키가 194. 오, 키부터 일단 매력적이야. 자, 수비력도 수비 센스 감독 버프 받으면 90까지 올라가고 볼 뺏기도 92. 오, 수비력도 나쁘지 않아요. 이주 선수 치고. 스피드는 약간 느린 편이지만 공중볼 하나만큼은 점프력도 괜찮고, 오, 공중볼 괜찮은데? 얘 티아우 괜찮다, 여러분들. 연계는 또 왜 이렇게 좋아? 와, 센터백 치고는 연계 좋다. 대인방어 인터셉트 블로커 공중볼 와와이. 자, 일단 수비 기술 다 있고요. 원팩까지 달려있네. 와, 티아우 괜찮다, 여러분들. 티아우 공중볼 경합이 없다고? 잠깐만. 얘 있는데? 누가 없어?
자, 그 다음에 음바페 playmaking 포워드로 나왔고요. 178, 몸무게 73kg, 오른발잡이, 커나니 한쪽 반대발 중앙 톤 높음. 자, 스피드 순발력 역시나 높고요. 공센도 괜찮고, 오, 볼 keeping이 85다. 예, 감독 뽀뽀 받으면 88까지 올라가고요. 음바페는 뭐 골결도 괜찮고, 키파워가 좀 약하긴 하네. 예. 자, 피지컬도 조금은 약한 편이지만 그래도 음바페는 음바페다. 음바페는 안 좋은 버전이 없습니다. 그냥 다 좋아요. 더블 터치, 원슛, 원터치 패스도 있네. 바깥 감채도 있다. 커브 컨트롤은 없습니다. 자, 음바페는 당연히 좋다. 그게 뭐야? playmaking 포워드로 나온 거야? 자, 음바페가 playmaking 포워드라고? 요거 좀 아쉬운데. 자, 일단 여기 추천드리자면은 그래도 음바페는 음바페고, 음바페 추천드리고, 그 다음에 티아우. 와, 티아우가 너무 매력적인데? 티아우 매력적이고, 나머지는 뽑을 게 없다. 티아우만 괜찮은데? 티아우. 티아우랑 음바페 정도. 티아우 나왔으면 좋겠다. 아, playmaking 포워드 음바페 희귀템이라고? 그러면 꼭 뽑으면 이거 뽑으세요. 그러면 무료 뽑에 이거 나와라 음바페. 야, 이 개똥 같은 거, 이씨. 나한테 오네, 이 개똥 같은 거, 이씨. 아, 얼탱이가 없네, 이씨. 쓰잘데기 없는 거 나오네, 이씨. 자.